오늘은 능소화의 예, 꽃을 제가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 이 능소화는 꽃말은, 꽃말은 명예와 영광, 그리움, 기다림, 그러한 고귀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이 고귀한 이미지와 하늘을 향해 자라는 특성도 있지요. 주황색 꽃이 담장을 타고 피는 모습에서는 여인의 아름다움과 고운 자태를 상징하지요. 옛날에는 양반 집에서만 키울 수 있는 귀한 꽃으로 여겨졌습니다. 능소화는 사랑과 기다림의 의미가 더 깊지요. 전설 속에 궁녀의 애절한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. 예, 제가 이 꽃을 애절하게 사실 키우고 싶었는데 어느 날 홀씨가 날아와서 제 담장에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너무나도 귀한 꽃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 꽃은 삽목을 하면은 잘 자랍니다. 필요하시면은 제가 예, 가을철 되면은 제가 전지를 합니다. 오시면은 한 포기씩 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, 자, 구독, 좋아요 꼭꼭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